아버님은 사업 때문에 여러 곳에서 대출을 많이 받아서 운영을 하시다가 결국 그 빚을 갚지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결국 어머님은 한정승인을 하고 자녀들은 상속을 다 포기하기로 했어요. 나중에 이제 금융기관에서 소장이 온 거예요. 집행문을 부여받아서 강제집행을 하겠다, 그런 서류였어요. 은행에서는 찾아봤더니 이 돈을 갚을 사람은 돌아가신 할아버지의 손녀 딸을 상대로 돈을 갚으라. 그거를 이제 집행하기 위해서 법원에 집행문을 부여 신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사실을 알고 나는 상속을 포기했는데 왜 내 딸이 그걸 갚아야 되느냐, 이렇게 해서 그 집행은 허가하면 안 된다, 법원에다가 그 집행문을 부여하지 말라, 이렇게 소송을 낸 거죠. 자녀들이 상속을 다 포기했어요. 포기한 이유가 뭘까요? 그 빚을 갚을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상속 포기를 한 거거든요. 당연히 내가 상속 포기한다는 건 내 자녀들까지 다 상속 포기한다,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런데 손자, 손녀도 일 순위 상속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왜냐? 직계비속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자기만 상속 포기를 하고 자기의 자녀들에 대해서는 상속 포기를 하지 않았던 거죠. 만약에 이런 판례가 있었다는 걸 알았다면 자기가 상속 포기하면서 손자, 손녀들, 자녀들까지 다 상속 포기를 했었겠죠. 그걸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사례가 생긴 거죠. 상속을 포기하신 이제 자녀가, 그러니까 망인의 손자, 손녀들한테까지 상속 빚을 갚아야 될 채무가 생긴다는 거를 나중에 알게 되고 이게 잘못됐다라고 이제 법원에 소송을 냈는데, 기존의 대법원은 손자, 손녀가 상속인이 되니까 빚을 갚아야 된다 이렇게 봤었는데, 다행히 최근에 대법원이 입장을 바꿨습니다. 자기가 상속 포기하는 거는 이제 손자, 손녀들까지 전부 다 상속 포기한다는 그런 의사에서 상속 포기를 한 것이다. 결론을 바꿨어요. 다행히 그런 상황에서는 벗어날 수 있는 이제 계기가 마련이 됐습니다.